3월 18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5편 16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55편 16절부터 23절에 있는 말씀, 시편 55편 16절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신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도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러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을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어저께 우리 다세연 목회자 가족 모임 잘했습니다. 정말로 30명에 가까운 인원이 참석했고요. 정말로 은혜로운 시간이었고 특별히 사모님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고 사모님들이 말씀하신 걸 들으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가족들도 함께 교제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협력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시편 55편은 다윗이 압살롬의 배반에 의해서 자기의 친구였던 아히도벨이 꾀를 냅니다. 근데 그 꾀를 하면 결국 다윗은 죽을 수밖에 없는 위태로운 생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고 있다는 거죠. 그때 다윗의 편에 누가 있냐? 후새가 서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말보다는 후새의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구원 얻을 수 있는 길을 얻게 되어진다는 거죠. 특별히 아히도벨의 꾀가 그 지략이 너무 뛰어난 상황 속에서 오늘 기도했던 바로 시편이 55편의 내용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사람이 배신하고요. 자기의 친한 친구들이 자기를 떠났습니다. 그럴 때 그가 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라는 것입니다. 왜 부르짖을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위기의 순간 아니겠습니까? 친구가 자기를 배신하고 죽음의 순간으로 몰아넣는 순간에도 뭐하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었다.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부르짖는 이유가 뭐다? 여호와께서 나를 뭐하시라? 구원하시리라. 어려운 가운데 속에서 나를 승리케 하실 것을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도요, 어떠한 자리든지 기도를 멈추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기도했다고 합니다. 저녁과 아침에 정오에 시간을 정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바쁘게 대적자들에게 쫓기는 순간에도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보니까 부끄럽습니다. 바쁘다고 기도하지 못했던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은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얼마나 바빠요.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이들이 뭐하고 있습니까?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는 것, 그것이 바로 부르짖는 자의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는요, 부르짖는다는 게 뭔가 기도했다는 것이다. 근데 어느 순간에 기도했냐? 잘 나갈 때도 기도했겠지만 무너진 곳에서 기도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친구가 배신한 그곳에서 기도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친구를 원망하거나 친구를 미워하거나 친구를 업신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가 기도할 때도 내 무너진 곳에서 기도를 수축해 나가야 된다. 기도를 세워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무너진 것, 자신이 실패한 것, 자신이 넘어진 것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놀랍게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신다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붙잡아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기도는요, 내가 실패한 곳에서, 내가 정말 일어나지 못할 것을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기도의 결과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내 마음이 평안을 얻어요. 또 환경도 평안함을 얻어서 문제는 역전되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뭐요? 원수들을 낮아지게 하시고 있고 자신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실패의 자리에서, 무너진 자리에서, 넘어진 자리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기도의 결과를 이렇게 병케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역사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다음에 기도는 무엇일까요? 주님을 의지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보세요. 사람이 배신했지만 그냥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뭐다? 기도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게 뭘까요? 내 짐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주님, 압살롬의 캄날에서, 아히도벨의 꾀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없겠네요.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 짐을 맡겨드립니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또 주님을 의지하는 자세가 무엇이냐? 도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분명한 결과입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힘 있는 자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권세 있는 자도 능력하지 마십시오. 돈 있는 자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죠. 왜요? 돈과 권력을 가진 자도요, 목숨을 떠나면 아무것도 건질 것이 없게 되어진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을 의지하는 자세 뭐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자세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보죠. 뭘까요? 기도의 지역을 넓히라는 것입니다. 금년도 우리 주제가 뭡니까? 삶의 지역을 넓혀줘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도의 영역도 넓혀갑니다. 문제의 지역에 있을 때는요, 문제를 해결함을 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내 문제가 뭔가 해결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 문제입니까? 대적자의 지역에 있어요. 대적자를 만났습니다. 그때도 기도합니다. 당연한 거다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그들이 낮아지고 넘어지고 소멸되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내 인생의 짐을 영역 안에 내가 들어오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인생의 짐을 누구께? 주님께 맡기기 위해 기도해야 된다. 그럴 때 맡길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나처럼 고통당하는 자가 지역에 들어간 것을 바라보면서 고통당하는 자가 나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해방된 것처럼 그들도 해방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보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도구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의 지역을 넓혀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문제를 위해서, 내 대적자를 위해서, 내 인생의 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또 한 가지, 나처럼 고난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그 지역이 해방되어지도록 기도하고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분명히 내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처럼 이웃의 문제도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기도의 지역을 넓혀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한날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약물로 주었던 저희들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날마다 우리의 기도의 지역이 넓혀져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건강한 교회로 선교적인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작은 도서관 사역 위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윤수일 목사와 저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날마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